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중국 공산당은 5년에 한 번씩 전국 대표대회를 개최합니다. 중국 최고 권력의 한 사이클이 5년 단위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중국이 2027년쯤 대만을 침공할 것이라고 보는 이유는 대만 통일이라는 업적은 중국 최고 권력자의 연임에 좋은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총 7번의 중앙위원회 전체 회의를 개최하는데 이를 줄여서 중전회라고 부릅니다. 당장에는 중앙정치국이 소집하며 매년 최소 한 차례 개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산당 전국대표대회가 종료되는 당해 1중 전회, 이듬해 2, 3중 전회, 이후 4년 동안 매년 한 차례씩 4, 5, 6, 7차를 개최합니다. 마지막 7중 전회에서는 지난 5년간의 주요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한 후 같은 해 다음 차수 공산당 전국대표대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1중 전회에서는 중국의 최고 권력 공산당 중앙정치국 위원 24명을 선출하고 다시 그 안에서 최고 지도자가 되는 7명의 정치국 상무위원을 선출합니다. 2중 전회에서는 주로 정부 조직 개편 및 정부 인사를 단행합니다. 3중 전회는 중국의 주요 정책 방향을 결정합니다. 당연히 경제 관련도 포함이라서 전 세계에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의 중국을 만든 선택, 개혁개방 역시 1978년 제11기 3중 전회 중 덩샤오핑에 의해서 채택되었던 정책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작년 10월에서 11월에 열렸어야 하는 3중 전회가 이번에는 2024년 7월이 되어서야 개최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3중 전회에서는 공산당 내부의 선거제도의 확대를 뜻하는 당내 민주라는 단어가 아예 사라졌으며 더불어 중국몽도 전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중국 제조 2025도 한 2, 3년 정도 이야기하다가 결과적으로 미국의 경계만 불러일으키는 것밖에 안 되는 것으로 평가되어 조용히 사라졌는데 중국몽 역시 같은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대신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은 바로 신질 생산력이라는 구호였습니다. 신질 생산력은 2023년 9월 시진핑 총서기가 헤이롱장성에서 고차 연구하며 처음 언급한 새로운 용어입니다. 신질 생산력은 혁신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여 전통적인 경제성장 방식과 생산력 발전 경로를 벗어나 고급 기술, 고효율, 고품질의 특징을 가지며 새로운 발전 이념에 부합하는 선진 생산력의 질적 상태를 뜻합니다. 그동안 물량 공세 방식을 기본으로 했던 성장 전략이 과잉 생산, 환경오염 등의 심각한 문제들을 불러일으키자 이제는 고부가가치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는 겁니다. 과연 미국의 관세 폭탄과 기술 제재로 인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에 하나 중국이 순조롭게 발전한다면 가장 큰 피해를 보게 될 가능성이 높은 국가는 바로 한국입니다. 중국이 발전시키고자 하는 고부가가치 산업인 반도체, 2차전지, 태양광 등에서 우린 직접 경쟁을 하고 있으며 AI 분야는 오히려 중국이 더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의 태양광은 한화솔루션이나 OCI가 명맥만 이어가고 있으며 2차전지에서는 한국의 내노라 하는 대기업인 삼성, LG, SK가 CATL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반도체만 아직 앞서고 있지만 이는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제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중국 산업은 그냥 단순한 밀어내기식 물량 공세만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미 국제적인 품질 수준에 오른 산업이 적지 않습니다. 왜 LG 디스플레이가 20대 직원까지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단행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깊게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중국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서구식 자본주의를 도입한 이념인 중국 특색 사회주의를 기반으로 개혁 개방을 해서 엄청난 속도의 경제 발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2009년 글로벌 경제위기 당시 금융 개방도가 낮았던 중국은 별다른 타격을 입지 않았고 오히려 전 세계의 원자재들을 빨아들이며 세계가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데 적지 않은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자신감이 바로 2013년 6월 미국에서 열린 정상회담에서 시진핑 주석이 오바마 전 대통령에게 태평양은 넓기에 두 마리의 호랑이가 살 수 있다고 발언할 수 있었던 배경입니다. 중화사상을 바탕으로 미국도 단순히 하나의 오랑캐라고 생각해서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다고 예상했던 것일까요? 중국이 막상 출사표를 던지고 실제로 링 안에 들어가서 붙어보니 지는 해라고 생각했던 미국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했습니다. 중국 지도부는 자신만만하던 몇 년 전과는 달리 이제는 미국을 이기기 힘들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중국의 이러한 변화가 느껴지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2023년 10월 베이징에서 민주당 소속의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면담을 통해 다음과 같이 발언했었습니다. 중국과 미국은 세계 2대 경제대국으로 양자 무역 규모는 전 세계 20%를 차지하는 등 양측의 이해관계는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중미 관계가 오늘날까지 발전하는 과정에서의 성과는 매우 어렵게 얻은 것으로 더욱 소중히 여길 만한 가치가 있다. 중국의 대미 정책은 일관되게 상호 존중, 평화 공존, 상생 협력을 고수하는 것으로 중국은 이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미국도 같은 방향으로 향하기 희망한다. 이에 대해 개빈 뉴섬 주지사는 다음과 같이 화답했습니다. 세계 그 어떤 나라와의 관계도 미중 관계보다 중요한 관계는 없으며 미중 관계는 미국의 미래와 국민의 행복과도 직결된다. 캘리포니아는 지속해서 중국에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될 것이며 기후변화, 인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국과 협력을 강화해 공동발전의 번영을 촉진할 뜻이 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과거 샌프란시스코 시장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마약과 범죄에 찌든 도시가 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굳이 베이징까지 날아가 시 주석의 스피커 역할까지 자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년 11월 아펙 회의 참석차 시 주석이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한 때에는 공항에 마중까지 나와 맞이했습니다. 중국과의 관계를 아주 중시하는 미국 정치인 같습니다. 이처럼 최근 지속된 중국 지도부의 대미 유화성 발언들과 올해 7월 3중전에서 새로운 국가정책으로 신질 생산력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을 고려하면 중국은 잠시 미국과의 패권 경쟁에서 물러나 체급과 근육을 더 키우겠다는 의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중국은 중국몽을 꾸는 단계까지 갔다가 결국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기다리며 실력을 기른다는 덩샤오핑의 도광양회로 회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중국 지도부는 마르크스 레닌주의, 서구식 자본주의 모델로는 성장의 한계라고 생각한 듯 합니다. 아무래도 자본주의는 민주주의 토양에서 자라난 나무라 공산주의에서는 성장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고 중국이 민주주의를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자신들의 중국 특색 사회주의를 더 고도화하는 방향으로 성장의 방향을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중국 국유기업들은 더욱더 전면적으로 나서서 기술 혁신, 산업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이는 AI, 반도체, 2차전지, 태양광 등 미래 핵심 산업에 더 많은 국유기업의 자금과 인재가 투입되는 중국판 국가 총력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한국 유수의 대기업들은 단순히 중국 기업이 아닌 중국 자체와의 경쟁을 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올해 3월 개막한 전국인민대표회의에서 국무원 총리가 발표한 2024 국무원 정부 공작보고의 대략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3년 중국의 GDP는 5.2% 성장한 126조 위안으로 세계 주요 경제 중 선두권이며 도시와 읍의 신규 고용은 1244만 명이며 도시와 읍의 실업률은 평균 5.2%입니다. 소비자 물가는 0.2% 상승, 국제수지는 기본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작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2.4%, 일본은 2.8%라는 것을 고려하면 5.2%의 경제 성장률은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지금의 중국처럼 소득의 1만 2천 달러 수준일 때는 1995년인데 당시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9.6%였습니다. 즉 중국이 선진국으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지금 소득 시점에서는 반드시 고속 성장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이미 중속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더불어 고 리커창 국무원 총리는 중국 인구 중 40%가 넘는 6억 명의 월 소득이 1000위안 약 19만 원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40%의 인구의 소득이 월 19만 원밖에 안 되는데 통계는 연간 인당 평균 1만 2천 달러, 월 140만 원 정도인 것으로 나옵니다. 즉 인민들의 생활 수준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 국가, 국유기업, 기업들이 부유해서 통계상의 평균 소득이 월 140만 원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국가는 부자지만 국민들은 가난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이야말로 국가만 부자고 인민은 가난한 나라인 것입니다. 또한 작년 중국의 5.2% 성장 역시 과연 사실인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보면 결코 5%가 넘을 수 없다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앞으로 실제 성장률이 얼마든지 중국 정부는 무조건 5에서 5.5% 범위로 경제 성장률을 발표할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은 매년 2천만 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사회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무려 1179만 명이죠. 중국 정부는 GDP 성장 1%당 신규 고용 창출 인원을 240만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5% 성장할 시 1200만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럼 중국 정부는 대학 졸업생들이 필요로 하는 일자리를 충분히 공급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언제까지 실제 성장률과는 달리 계속 5% 이상의 성장을 했다고 발표할까요? 2002년부터 2017년까지 중국의 출생아 숫자가 1584만에서 1786만 명이었기 때문에 대학 진학률이 70%만 된다고 해도 앞으로 15년 동안은 매년 약 1200만 명씩 사회로 쏟아져 나옵니다. 즉 향후 15년 동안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5% 전후에서 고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사회주의 계획경제는 표면적으로 결코 실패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고민해 봐야 하는 부분은 과연 대학 교육까지 마친 중국의 젊은이들이 원하는 양질의 일자리는 과연 얼마나 되는지입니다. 한국도 적지 않은 좋은 기업들이 있음에도 실업 대란을 겪고 있는 중인데 과연 중국은 좋은 일자리가 많을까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TV, 스마트폰, 휴대폰, 컴퓨터 부품, 등의 공산품은 중국에서 생산했거나 중국산 부품이 장착되어 있는 경우는 많겠지만 중국 브랜드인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중국은 낮은 인건비와 비교적 우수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글로벌 기업들의 위탁 생산을 주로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플 제품들을 보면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드러내는 상징적인 문구가 있습니다. 최근 중국 주식시장 시가총액 상위 10개사를 보면 중국 제조업의 현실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은행 4개, 전자쇼핑몰 2개, 텐센트, 마오타이, 페트로차이나가 있는데 모두 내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개혁개방에 나선 지 40년이 훌쩍 지났지만 아직도 세계를 선도하는 규모 있는 제조기업을 많이 육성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 제조기업들은 자체 기술력과 브랜드 파워가 아직은 세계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현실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규모 있는 글로벌 제조기업은 2차전지, BYD, CATL, IT, 화웨이, 샤오미, BOE 정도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중국인들이 이런 기업들에 입사하는 건 한국 대기업 입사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경쟁을 뚫어야 합니다. 인구는 더 많은데 글로벌 대기업은 그만큼 많지 않으니 당연한 결과이겠죠. 하지만 단순 노동이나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싶어서 대학교를 가는 중국 학생들은 많지 않겠죠. 그래서 중국은 대졸자들이 원하는 좋은 일자리의 창출을 위해서는 고부가가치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야 하는데 미국과의 패권 경쟁으로 인해 제재를 받아 막혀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럼 대학 졸업자들은 자신의 눈높이에 맞는 직장을 찾기가 어려울 것이고 당연히 일하지 않고 그냥 집에 누워있는 탕평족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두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동산 정책 관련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의 이율을 일괄적으로 낮춰서 소비 심리를 개선하고 주택 구입 시 두 채까지는 은행에서 집값의 85%까지 대출을 해주는 부동산 거래 활성화 방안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소식은 바로 중국 연해에 위치한 주요 제조기업들을 중국 내륙으로 이동시키겠다는 겁니다. 지난 9월 25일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와 국무원은 자금, 기술, 노동 집약적 산업을 동부에서 중서부로, 중심도시에서 내륙으로 질서있게 이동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2024년 상반기에만 500개 이상의 동부 기업들이 중서부로 이전하거나 지사를 설립했습니다. 이는 중서부 지역의 모습을 바꿀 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의 균형 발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는 또 전시행정의 한 가지인 줄 알았는데 실제 이동하는 기업들의 명단을 확인해 보니 중국 산업정책 역사상 큰 변화를 초래할 시도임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의 덩샤오핑이 남긴 여러 가지 어록 중 가장 유명한 첫 번째는 흑묘 백묘론입니다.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는 것이죠. 즉 아무리 중국이 공산주의 체제라도 자본주의를 도입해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개혁개방 정책은 1978년 12월 제11기 3차 전체회의에서 덩샤오핑에 의해 발표되었는데, 덩샤오핑은 그 직전인 1978년 11월 싱가포르를 방문해 발전된 모습을 보며 강한 통제를 하면서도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중국도 개혁개방을 하기로 결정했던 겁니다. 즉, 싱가포르의 모습을 보고 같은 방식으로 중국 전역으로 확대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러한 그의 사상은 중국 특색 사회주의라는 명칭으로 현재 중국의 핵심 통치 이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수출 주도형 경제로 변화하기 위해 중국의 자본, 기술, 노동력을 내륙에서 연해로 집중시켰는데 이제는 다시 연해에서 내륙으로 옮기겠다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이번 제조업의 대규모 이동에 대해서 표면적으로 발표한 이유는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의 연해 지역에서는 인건비가 점점 더 높아지고 토지 자원도 점점 부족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환경보호 압력까지 커지면서 많은 연해의 기업들이 이전을 외치고 있습니다. 반면 중서부 지역은 자원이 풍부하고 인건비가 저렴하며 다양한 지원 정책까지 제공되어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역 경제를 지탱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단기간에 대규모로 이전을 하게 되면 원래 기업이 있던 지역은 큰 손실을 보게 되고 이전하게 되는 지역은 큰 수혜를 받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의 경제적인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제조업을 내륙으로 이전시키는 것이 과연 큰 실익이 있을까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중국 정부가 주장하는 이전의 장점들은 중국 기업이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처럼 중국보다 저개발국, 저물가인 국가로 이전했을 때나 얻을 수 있는 것이지 중국 안에서 연해에서 내륙으로 이전한다고만 해서 얻을 수 있는 요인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토지가 부족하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내륙이라고 중국의 환경법이 적용되지 않는 것도 아니고 노동비용 역시 똑같이 중국인들이 일할 텐데 큰 차이가 있을 수 없겠죠. 덩샤오핑의 어록 중 유명한 두 번째 말은 바로 선부론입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먼저 부자가 된 후 모두 다 같이 부자가 되자는 것입니다. 문제는 개혁개방 이후 이미 46년이나 지났지만 당시 최고 지도자와 당이 약속했던 선부론은 아직까지도 지켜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분명 연해 도시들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륙은 아직도 낙후된 곳이 많습니다. 반면 인구는 내륙이 연해 지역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즉 개혁개방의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은 사람들보다 아직까지 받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은 상황인 것입니다. 최근까지 중국을 대표하는 슬로건은 중국몽이었습니다. 이제 중국은 미국하고 대등하게 태평양을 나눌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다며 당당하게 중국을 또 하나의 세계 최강대국으로 인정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한 10년 정도 지나보니 어렵지 않게 뛰어넘을 수 있을 줄 알았던 미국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했다는 것입니다. GDP에서도 팬데믹 즈음에는 잠시나마 미국의 거의 80%까지 육박했었지만 이제는 다시 60% 후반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더 암울한 소식은 미국의 기술 제재로 인해 첨단 산업을 육성하지 못해 매년 1,000만 명 이상씩 쏟아져 나오는 대학 졸업생들에게 고급 일자리를 제대로 공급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동안 꽤 오랫동안 건설 경기에 기대어 어떻게든 버텨왔지만 아직까지도 팬데믹 당시 식어진 경제 동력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을 넘어선 제1국가가 되겠다는 중국몽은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사라졌고 이제 공동부유라는 정치 슬로건이 당을 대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동부유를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 연해 기업들을 몇 년 안에 대규모로 내륙으로 이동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잘 사는 지역의 기업들을 내륙으로 옮겨서 경제력의 키를 맞춘다는 게 과연 중국 경제의 관점에서 합리적인 방법일까요? 기업이 서울에서 경상남도, 전라남도로만 옮겨도 이사가는 게 싫어서 이탈하는 직원이 많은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동하는 중국인들이 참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문제는 제조업의 내륙으로의 이동은 필연적으로 수출 코스트의 증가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항구에서 멀어지는 만큼 운송비, 운송시간 등 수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중국 제조업은 동남아와 피말리는 경쟁을 하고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평등한 사회를 만들려다가 오히려 나라가 전체적으로 더 못 살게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중국 정부에서 제조업을 내륙으로 이동시키는 이유로 들고 있는 건 바로 노동력 확보입니다. 인구 14억의 중국에서 노동력 확보는 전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2010년 전까지만 해도 전국에서 광동 등의 연해 지방으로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경제가 성장하면서 3차 산업이 발전하니 공장에서 일하는 것을 꺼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굳이 제조 공장의 각종 사규들, 사람들 사이에서의 발생하는 여러 가지 충돌, 집에서 떠나 회사 숙소에서 생활해야 하는 등의 어려움도 공장 생산직을 망설이게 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서비스업은 공장 생산직보다 급여적으로 크게 매력적이지는 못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업무 강도가 낮습니다. 예를 들어 배달기사, 콜택시 등은 인터넷 기술이 발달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직종인데 시간 운용도 자유롭고 야근 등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경제가 발전한 연해 지역에서는 서비스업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기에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많이 필요하니 공장에서는 과거처럼 인력을 구하기가 쉽지 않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연해 지역은 서비스업과 빅테크 등의 AI를 이용한 산업 위주로 고도화하고 기존 제조업은 내륙으로 옮겨 경제적으로 지역적인 균형을 맞추겠다는 계획인데, 국가산업이라는 게 심시티나 시티즈 스카이라인처럼 쉽게 여기저기 옮길 수 있는 게 아닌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유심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이번 정책으로 인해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된 지역은 바로 쓰촨성입니다. 한국에서는 사천 짜장면, 사천 짬뽕 등 중국에서 매운 음식을 주로 먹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삼국연의에서 유비가 건국한 촉나라가 위치했던 곳이 바로 쓰촨성입니다. 넓고 기름진 평지가 펼쳐진 지역이죠. 또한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푸바오가 돌아간 고향이기도 합니다. 쓰촨성은 중국 서남부 내륙 장강의 중상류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약 48.6만 평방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쓰촨성은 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북쪽으로는 광활한 중원 지역과 남쪽으로는 부유한 광남과 맞설 수 있으며 동시에 중국의 전략적 후방기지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쓰촨성은 예로부터 군사적으로 방어가 용이하고 공격이 어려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쓰촨성의 도로 길이는 33만 킬로미터를 넘어 전국 1위, 철도 운영 거리는 6,471km, 고속철도는 1,874km에 달합니다. 철로는 이미 종횡으로 20개 도시와 주로 연결하고 있으며 베이징과 상하이에 이어 세 번째로 두 개의 국제공항을 보유한 도시입니다. 2023년 쓰촨성의 GDP는 성공적으로 6조 위안을 돌파하여 전국에서 5위, 중서부 지역에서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GDP 성장률은 6%에 달했습니다. 미래에는 중국의 두 번째 선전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향후 10여 년 내에 협력하며 발전하는 청두 충칭 경제권이 중요한 엔진 역할을 할 것이며 장강 삼각주, 광동, 홍콩, 마카오, 베이징, 티엔진, 허베이에 이어 중국의 경제 제4극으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당과 정부는 이번 제조업 이동 발표 전 지난 몇 년 동안 이미 공을 들여서 쓰촨성의 인프라를 정비해왔습니다. 지금 와서 보니 오래전부터 쓰촨성을 군사 경제적 중심으로 개발하려는 복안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연해 도시들로부터 이전해오는 수많은 기업들의 원활한 생산 활동을 위해서 지금도 쓰촨성에서는 대규모 투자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연해의 제조업을 내륙으로 이전하여 지역적인 소득 격차를 획기적으로 줄여서 공동부유를 달성하고 쓰촨성을 중국의 새로운 경제 군사 중심으로 육성하겠다는 중국 정부의 전략이 빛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중국의 제조업 경쟁력만 약화시키는 실패한 정책으로 남게 될까요? 귀추가 매우 주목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